안녕하세요. 자, 이 소리하고 안녕하세요. 다르죠? <laughs> 아, 아, 이제 방역수칙상 마스크를 써야 되는데 저희가 마이크를 쓰고 하다 보니까 막 이런 어, 스치는 소리하고 또 원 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저희가 마스크를 벗고 공연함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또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어, 피씨알 검사를 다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음성 판정 받고 정선에 왔고요. 어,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마스크를 잘 쓰고 계시면은 어, 제가 마스크를 조금 벗었더라도 어, 크게 불안하거나 그런 거 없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자, 마스크를 벗고 공연한다는 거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어디 공연 볼 준비가 되어 있나요? 아, 인형 보였어요? 어, 조금 이따 이제 다 보여줄 거예요. <laughs> 네, 저는 마네트 상사하고요. 어, 저희는 좀 새로운 시도를 해봤습니다. 비대면 코로나 시대 하다 보니까 우리가 없던 것들 지금 많이 접하고 있잖아요. 아이티 기술, 영상, 요즘 뭐 메가버스, 소프트 별 얘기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아직 저는 비트코인이 뭔지도 제대로 모르게 <laughs> 이해가 안 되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 삶 속에 들어와 있는 이 디지털과 관련되어 있는 여러 가지 어떤 기술적인 것과 인형극을 한번 접목을 시켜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 기술적인 불안함도 있고 막 한데 여러 가지 지금 시행착오를 겪고 있지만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어, 저희 작품은 스토리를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스토리가 없습니다. 그냥 느끼는 대로 단어 하나라든지 움직임 하나 아니면 어떤 이미지에서 나오는 그런 상상력을 여러분이 같이 하신다면 아마 음, 낯설지 않게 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그 작품 제목은요, 인형아이, 이게 뒤에가 에이아이로 들어갑니다. 인형아이 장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야, 그래도 햇빛이 뜨거워서인가? 반팔 입은 분이 그래도 계시는구나. 어때요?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하죠? 추석 지나고 나니까 코로나 확진자가 확 느니까 또 뭔가 쌀쌀한 것처럼 움츠러들죠? 이 년 동안 그래왔어요. 저도 힘들고 사실은 여러분들도 아마 누구나 다 똑같이 이 시기는 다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마음이 확 해가지고 야! 신나다 놀자! 이렇게 놀아본 게 벌써 까마득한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친구들? 안 그래요? 집에서만 노는 거야? 에이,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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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예, 빨리 기대를 해봅니다. 이 코로나 상황이 빨리 벗어나서 우리가 정말 마음을, 응? 확 열어놓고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이웃과 가족과 아이들은 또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각종, 어, 자연환경에서 정말 마음껏 놀 수 있는 데를 기대해 보면서요.
이렇게 움츠려든 마음을 조금 풀어드리려고요. 제가 봄의 기운을 갖다가 이 절에 소환을 하겠습니다. 소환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조금 움츠려든 마음을 갖다가 이렇게 풀어드릴 텐데요. 여러분, 봄 하면 어떤 기운들이 느껴져요? 썩, 쑥, 꿈틀꿈틀, 쿵쾅쿵쾅, 쿵짝쿵짝. 예, 많은 것들이 연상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제가 봄의 기운을 소환할 테니까 여러분들 몸이 움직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마음껏 즐기시면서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봄의 전령입니다.
랄랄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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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라. 안녕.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안녕. 알랄랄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넌 이름이 뭐니? 응? 어? 너는 왜 거기 매달려 있니? 힘들지 않아? 음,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안녕. <laughs> 와, 와, 좋다. 응? 자. 랄랄랄라라 랄랄랄라. 어, 넌 왜 거기 계속 서 있니? 이름이 뭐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놀랐지? 아, 아, 너는 네모나게 생겼고, 너는 세모나게 생겼네. <laughs> 이름이 뭐야? <laughs> 아, 안녕. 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랄랄랄라, 랄랄랄라. 예차! 아, 안녕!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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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안녕! 아, 후, 후.
자, <laughs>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난 인형아이야. <laughs> 오늘 나하고 놀아줄래? 오늘 나하고 놀아줄래? 아, 고마워. <laughs> 아, 근데, 아, 근데 뭐하고 놀지? 음... 장미 좀 빌려줘.
자, 여기 있어. <laughs> 자, 이 장미 예쁘지? <laughs> 내 별에 있는 장미랑 똑같아. <laughs> 아, 내가 이 별에서 들은 장미 얘기해줄까? <laughs> 자, <clears throat> 아, 혹시 백만송이란 장미 노래 알아? 몰라? 아, 아, 괜찮아. 내가, 내가 들려줄게. <laughs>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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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송이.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이 노래는, 아, 이 노래는, 아, 음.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무릎 좀 빌려줄래? 무릎 좀 빌려줘. 나 좀 잘 안 알아도? 아, 아니 이런. <laughs> 아이가요, 지금 자기는 졸립다고 저한테 얘기하래요. 뭐 제가 얘기를 더 잘할 수 있다나요? 아, 이거. 예, 그럼 제가 얘기할 테니까 좀 어색하더라도 잘 들어줄 수 있, 주실 수 있을 거죠? 에, 아유. <laughs> 내가 얘기할 테니까 아이 잘 들어. 내가 얘기하는 동안 잠들면 안 돼. <laughs> 그러면 이 이야기에 나오는 화가는 십구 세기 말 제정 러시아에서 살던 니코 피로스만이라고 합니다. 그는 고작 간판이나 이런 테이블보에 그림을 그려주고 술과 밥을 얻어먹던 아주 가난한 무명 화가였습니다. 어느 날 마을을 찾은 여배우 마르가한테 첫눈에 반해서 그녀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무척 애를 썼죠. <clears throat> 그러나 그녀의 마음은 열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니코는 집과 그림 그리고 모든 재산을 털어서 많은 꽃을 샀어요. 마르가타가 살고 있는 이 집은 이 층에 있었어요.
그 여름날 아침은 다른 날과 다름이 없었죠. 변함없이 예전처럼 강물들은 철썩 철썩 요란했고 빈 전차 소리를 들으면서 낮은 통나무 집들은 잠들어 있었죠. 마르가리타는 이 층에서 잠을 자고 있을 거예요. 그때 갑자기 마르가리타가 사는 조용한 골목길에 짐을 가득 실은 마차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마차들은 꽃을 가득 실었고 그녀의 집 앞에 선 마차들은, 마부들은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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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차에 실린 꽃을 갖다가 으차 그녀의 집 앞 현관부터 채워넣기 시작했어요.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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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작업은 밤새 계속되었고 다음날 아침에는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들로 가득해서 땅이 보이지 않을 지경이었답니다. 수많은 꽃들로 가득했지만 그 중에서도 빨갛고 특별한 색의 장미가 가장 많았답니다. 마르가리타는 눈을 뜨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날 아침에 공기는 특별한 향기를 담고 있었고 자신의 주위는 온통 아름다운 꽃으로 가득 찼으니까요. 그런데 누가 왜 그랬는지는 아무도 짐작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키가 크고 꽉 마른 한 사람이 꽃을 지그시 밟으면서 천천히 그녀의 집 앞으로 왔어요. 사람들은 그게 바로 가난한 화가 니코 피로스만인 걸 금방 알아봤죠. 왜냐하면 니코는 전 재산을 털어서 이 많은 꽃들을 샀거든요. <laughs> 마르가리타는 어떻게 했을까요? 마르가리타는 어떻게 했을까요? <laughs> 네, 마르가리타는요, 그의 사랑에 감동하여 조용히 서 있는 그의 입술에 진한 키스를 했답니다. <laughs> 사람들은 그녀의 사랑을 드디어 니코가 녹였구나, <laughs> 그녀의 마음을 녹였구나 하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와 그녀의 아름다운 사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그 후로 니코는 그림으로, 그림으로 끼니를 연명하다가 어느 날 유명 화가의 눈에 띄게 됐어요. 그래서 정식으로 등단했답니다. 평판에, 평단의 호평을 받으면서 러시아를 넘어서 전 유럽까지 천재 화가로서 이름을 날렸죠. 그러나 니코에는 명성, 니코는 명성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천구백십사 년 세계 일 차 대전이 발발하고 금주령이 내려졌어요. 금주령이 내려지자 그림 주문도 끊기고 극도의 빈곤에 시달리던 니코는 오십육 세 세상을 떠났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시와 노래로 만든 것이 바로 백만송이 장미랍니다. 아이, 잘 듣고 있니? 너 자는 거 아니지? <laughs> 네, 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자, 그러면은 다 같이 백만송이 노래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한 화가와 아름다운 여인을 떠올리며.
Жил-был художник один, домик имел и холсты, но он актрису любил, ту, что любила цветы. Он тогда Продал свой дом, продал картины и кров и на все деньги купил целое море цветов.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лых роз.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видишь ты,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ою жизнь для тебя превратит в цветы. Утром ты встанешь у окна, может, сошла ты с ума, как продолжение сна. Площадь цветами полна, похолодеет душа. Что за богач здесь чудит? А под окном чуть дыша бедный художник стоит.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лых роз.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видишь ты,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ою жизнь для тебя превратит в цветы. Встреча была коротка, в ночь ее поезд увез, но в ее жизни была песня безумная роз. Прожил художник один, много он бед перенес, но в его жизни была целая площадь цветов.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лых роз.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видишь ты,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ою жизнь для тебя превратит в цветы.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лых роз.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видишь ты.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ою жизнь для тебя превратит в цветы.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лых роз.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из окна видишь ты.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кто влюблен и всерьез свою жизнь для тебя превратит в цветы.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миллион алых роз.
<laughs> 참 아름다운 얘기죠? <laughs> 저는요, 이런 아름다운 얘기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은 가슴이, 가슴이 막 뛰어요. 왜냐면, 왜냐면 내 별에도 아름다운 장미가 있거든요. <laughs> 오늘 나랑 놀아줘서 고마워요. 안녕. 내일 또 볼 수 있겠죠? <laughs> 그럼 나의 장미들아, 안녕, 안녕. 백만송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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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송이.